장착하는 모습을 지금부터 시연해 보겠습니다. 자, 기계를 들어 올려서 기존 유수통 위에 살포시 얹어 놓습니다. 뒤에 코드를 꽂고 스위치를 누르면은 자, 기계가 안에서 돌아가면서 살얼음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이 기계의 장점은 공간이 필요 없고 기존 유수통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아주 저렴합니다. 살얼음이 다 얼고 나면은 옆으로 이동하여 재설치하여 살얼음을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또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위치를 끄시고 옆에 통 뚜껑을 열고 들어서 자, 갔다가 살포시 다시 올리고 자, 기계를 또 돌리면은 또 얼음을 또 한 통을 갖다가 만들 수 있습니다. 기존 슬러시 기계는 150만원 이상으로 고가이나 이 기계는 50만원으로 비용이 굉장히 저렴한 아이디어 상품입니다. 이 기계는 냉면집, 밀면집, 막국수집, 막걸리집, 냉국수집 등 살얼음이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계로 이 기계를 사용해 본 업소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는 새로 나온 슬러시 기계입니다.